이제 또 게임의 시간이 돌아왔어.
네. 우드, 우드로 낮게, 우드로 낮게 치기. 우드로 물수제비.
좋다.
응, 물수제비. 해볼까? 해볼까?
네.
풀스윙 해야 될 것 같아.
세게 쳐야 돼. 그렇지, 그렇지.
오, 성공! <laughs>
도전 안 했잖아, 도전.
도전 안 했어, 도전.
도전을 해야지.
계속 쳐, 저 계속 넣어줘요.
도전을 해야지.
와, 이보미 못하는 게 없네라고 나오겠는데? <laughs> 대박!
아, 오늘 처음인데.
대박!
처음 했는데.
진짜 성공! 성공! 도전은 그렇게 해?
좋아, 좋아. 어려운 거니까 성공, 성공.
그냥 도전.
어,
아, 알았어.
도전!
한 번에 성공.
나중 도전.
어.
대신 나 이번에 안 하기로. 나도 뭔가 하나 딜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알아, 알아, 알아.
그렇잖아. 오케이?
아, 이거 진짜 처음 해봐요. 저희 공 튀기는 것도 솔직히 잘 못하는데. 아, 튀기는 것까지 안 돼. 안 했어.
볼 튀기는 게 좀 되고 있어.
오!
아, 또 도전 얘기.